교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십계명 중에서 일곱 번째 계명에 대해서 같이 나누게 되었습니다. 이 칠 계명은 오늘날 세상이 점점 이렇게 가볍게 다루는 그런 문제입니다. 하지만 그 실상은 결코 가볍지 않은 계명이 이 일곱 번째 계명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만약 네 오른 눈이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내어 빼어, 빼, 내어 빼어버리라 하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도대체 눈이 어떤 잘못을 저질렀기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세게 말씀하시는 겁니까? 이십팔 절을 보면 어, 예수님께서 이 어, 얘기를 하는 이유가 칠 계명을 범하게 하는 그, 그 음욕의 문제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네 눈을 빼어버리라는 이십구 절 말씀을 하시기 전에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하는 말씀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눈뿐만 아니라 네 오른손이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 내어버리라는 아주 엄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자들 중에는 이 일곱 번째 계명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내 몸이 상하더라도 지켜야 할 계명이라고 그렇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그런데 이 칠 계명과 관련하여 세상은 여러분 어떻게 변해가고 있습니까? 세상은 이 칠 계명의 어, 문제를 죄의 문제라기보다는 지극히 사적인 문제로 이렇게 다뤄가고 있습니다. 이 한국에서도 이 간통죄가 폐지된 지가 꽤 되었고 또 미국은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이 개인의 문제에 왜 국가가 개입하느냐 하는 것이 이 오늘날 현대인들의 많은 이들의 주장입니다. 또 오늘날 세상은 사실 이 사람들을 유속, 유혹하는 외설적인 것들이 점점 더 많아지는 그 수위를 높여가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인터넷에 흘러다니는 영상뿐만 아니라 이 대중에게 이렇게 전해지는 많은 드라마나 예능 프로그램들이 옛날 기준으로 하면 벌써 도를 넘은 지도 한참 되었어요. 특히 이 청소년들의 경우는 음란물에 노출되는 경우가 점점 더 흔해지고 있고 요즘에는 초등학생들도 이제, 어, 그런 것들을 접하는 그 퍼센트가 급속히 늘어가고 있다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점점 더 이 유혹이 많은 세상이 되어져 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경계하지 않으면 그런 세상 흐름에 휩쓸려 가겠구나 한 생각이 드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칠, 일곱 번째 계명을 지키기가 점점 어려워져 가는 상황이 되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특별히 이 일곱 번째 계명을 지키기 어려운 이유는 다른 죄들도 그렇지만 이 그 간음의 문제가 죄가 아닌 것처럼 탈을 쓰고 우리에게 찾아오기 때문이라는 점입니다. 이 간음의 문제는 언제나 낭만적인 사랑이라는 그럴듯한 이름으로 우리를 속이면서 찾아옵니다. 우리의 감정에 호소를 하는 것이죠. 예전에 메디슨 카운티의 달이라는 소설이 있었어요. 그 소설이 굉장히 인기를 끌었고 나중에는 영화로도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봤는데 그 사실 그 냉정하게 얘기하면 그냥 불륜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리고 실제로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큰 상처를 입게 될지는 그 소설이나 영화에서 다루지 않고 있습니다. 이 죄가 우리를 유혹할 때 언제나 낭만적인 사랑의 탈을 쓰고 찾아온다는 것, 우리가 그것도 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이 일곱 번째 계명을 지키기 어려운 이유는 유혹이 갑자기 찾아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은 그 일이 일어나기 전에 어떤 상황이나 전조 증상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엄청나게 어려운 일을, 억울한 일을 당했거나, 아니면 굉장히 모욕적인 이야기를 들었거나, 이게 전조 증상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살인이 일어나기 전에는 사인이 있는 거죠. 이런 일들은 그런 이렇게 다른 것들은 좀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 칠 계명의 문제는 그렇지가 않아요. 유혹이 갑자기 찾아오고 누구에게나 찾아오거든요. 그 대표적인 예가 다윗이었어요. 다윗이 밧세바하고 사고를 칠 때에 사실 다윗이 부족함이 없었거든요. 돈도 있고 명예도 있고 예쁜 아내도 있고 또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아내를 더 얻을 수도 있고, 이 다윗이요, 이게 다 이렇게 부족함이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왜 하필이면 지붕에 올라갔는지, 그리고 또 지붕에 올라가서 또 못 볼 것을 봤는지, 그 한순간에 문제를 일으키고 그 인생이 무너지고 말았어요. 정말 순식간에 일어나는 일이었죠. 물론 하나님께서 회개하는 다윗을 용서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회개하는 다윗에게 다시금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하지만 죄에 대한 책망을 피할 수가 없었고, 이때의 실수로 인해서 다윗의 삶에 고난이 계속 찾아왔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엄청난 대가를 치루었던 거죠. 하나님께서 일곱 번째 이 계명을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이 성적인 유혹으로부터 자기 자신을 지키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칠 계명을 범함으로 자기 자신을 망가뜨리지 말라는 것이죠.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이 음란의 문제를 지적하면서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고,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이렇게 더럽히면 하나님께서 그를 멸하실 것이라고, 그런 경고의 말도 해주었습니다.
이 최경락 교수님이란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이 칠 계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한번 하시더라고요. 그분이 이제 목사님이시기도 하는데 청년부를 섬기고 계셨어요. 그리고 청년들하고 같이 뷔페를 먹으러 갔대요. 근데 그 뷔페가 그날따라 사람들이 많이 붐벼서 좁은 테이블에 청년들이 가득 앉게 된 거예요. 그리고 청년들이 뷔페니까 음식도 많이 갖고 오잖아요. 그러니까 테이블이 자리가 없었어요. 근데 그때 한 그 여자 청년 하나가 자기 가방을 그 복잡한 테이블 위에다가 딱 올려놓더래요. 그래서 어, 이 목사님이 얘기를 하신 거예요. 어, 자매 그거 가방 좀 내려놓으면은 어, 좀 사람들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그 자매가 아주 매서운 눈초리로 목사님을 째려보더래요. 그리고 나중에 알게 되었는데 어, 그 가방이 루이비통 가방이었다고. 그 자매의 눈빛은 어떤 거냐면 내가 어떻게 루이비통 가방을 땅바닥에 내려놓을 수 있느냐 하는 그런 눈빛이었대요. 귀한 것을 함부로 하지 못한다는 그런 이야기죠. 근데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그 하셨어요. 문제는 한낱 가방을 사려고 가방과는 비교할 수 없는 거룩함을 내어주는 바보 같은 사람들이 있다고 그 이야기를 했어요. 거래의 기본은 낮은 가치를 내어주고 높은 가치를 얻어내는 건데 잠기, 잠시 잠깐의 그 유혹을 즐기려고 자기 거룩함을 팔아버리는 사람들이 있다고. 가방 하나를 사려고 자신의 거룩함을 팔아제끼는 시대가 되었다고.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정말 어리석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이 칠 계명에는 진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여 그것을 잘 지켜가라는 그런 메시지가 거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칠 계명을 주신 이유는 하나님이 주신 가장 귀한 관계인 가정을 잘 지키면서 살아가라는 뜻이 거기 있습니다. 이 칠 계명은 다른 말로 하면은 가정을 잘 지키는, 지키라는 계명이라고 바꾸어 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가정을 잘 지켜서 그 안에서 하나님 주신 복을 누리며 살아가라는 그런 뜻이 있는 것이죠. 사실 오늘날 하나님께서 주신 가정을 위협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이 경제적인 문제가 가정을 위협하잖아요. 집안에서 일어나는 다툼의 그 원인을 분석했어요. 이혼 전문 변호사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분석했는데, 여러분, 이혼의 첫 번째 이유가 뭔 것 같으세요? 경제적인 문제예요. 그것 때문에 가장 많이 싸우고 그것 때문에 이혼이 가장 많이 일어난답니다. 그러니까 적절한 재물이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데 필요하다는 얘기겠죠. 또 건강의 문제도 가정을 위험, 위협합니다. 집안에 아픈 사람이 있으면 집안 모두가 힘든 거예요.
자녀의 문제도 있습니다. 이 문제, 문제 자녀가 있으면 부부간의 싸움이 급격도로 늘어나고 그것 때문에 또 위기를 겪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칠 계명을 범하는 이 간음을 문제는 전혀 다른 차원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이건 한 번 터지면 그냥 대형 사고라는 거예요. 다른 문제들, 재정적인 어려움이나 건강의 문제나 자녀들의 문제는 사람들이 제법 잘 견뎌낸대요. 오히려 그런 문제가 있을 때 가족들이 더 가까워지고 단단해지기도 한다는 거예요. 가난해도 행복한 사람이 있고 고난을 통해서 더 사랑이 깊어지는 가정도 있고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이 칠 계명이 무너지게 되면은 가정이 그냥 박살이 나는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삶에 사실 가장 귀한 안식처가 가정이 아닙니까? 근데 그게 박살이 나는 것이죠. 그리고 가까운 이들이 상처를 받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칠 계명을 지키라는 말씀은 나를 지키고 동시에 내게 소중한 사람들을 지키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가장 귀한 복의 통로인 가정을 지키라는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칠 계명을 지키면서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먼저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고 마음을 정하고 살아야 됩니다. 말씀을 지키면서 거룩함을 지키면서 살아가겠다. 이 결심이 있어야 되는 거죠. 언제나 이 마음을 미리 정하고 있으면 어, 유혹이 찾아올 때 잘 이겨낼 수 있고, 마음을 정하고 있지 않으면 유혹이 올 때 흔들리게 됩니다. 이 요셉의 경우가 그런 것들을 잘 보, 보여주고 있어요. 요셉이 유혹을 딱 당할 때 요셉이 한마디 딱 하잖아요. 하나님이 보고 있는데 그 얘기를 한마디 하잖아요. 여러분, 그 하나님 앞에 어떻게 이런 일을 할 수 있느냐, 이 말을 어떻게 요셉이 할 수 있겠어요? 그 마음에 먼저 내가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살아가겠다는 마음의 정함이 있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상황에서 그 말을 할 수가 있었던 거죠. 마음을 계명을 지키겠고 살겠다는 마음을 정하고 있어야 돼요. 둘째로 유혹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을 피해야 된다는 것을 요셉이 보여주지 않습니까? 장군의 아내가 유혹할 때 옷을 벗어버리고 도망가잖아요. 어, 그 삼십육 개가 병법 중에 가장 훌륭한 병법이란 거 여러분 아세요? 예, 도망가는 게, 유혹이 올 때는 도망가는 게 최고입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유혹과 싸우다가 넘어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잠언 오 절 팔 절 말씀을 보면 그래서 음녀와 싸워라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음녀를 피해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근데 음녀만 피하면 됩니까? 요즘엔 음남도 피해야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사실 그렇게 됐어요. 온갖 난리가 난 거죠. 그냥 잘못된 길로 유혹하는 사람은 피해야 된다는 그 하나님 말씀입니다.
아니요 아니요 하다가 넘어가는 사람이 많잖아요. 그리고 또 믿는 사람들은 음담패설하는 것도 좀 피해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 중에는 음담패설을 유머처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악한 말들은 우리들의 삶에서 다 제해야 한다고 그런 말씀을 해주십니다. 이 농담처럼 하는 말을 타고 가서 우리들의 마음이 더럽혀지고 또 어느 순간 그런 흐름에 그냥 휩쓸려 버리게 되거든요. 특히 악한 것을 보게 되면 그 이미지가 마음을 이렇게 흔들게 되는, 장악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듣지 말아야 될 것, 보지 말아야 될 것은 사실 좀 보지 않고 듣지 않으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예전에 어느 선교사님께서 음란한 것을 이기는 방법을 알려주겠다고 그러시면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건 아예 보지를 말아야 된다고. 그리고 보지 않은 것으로 시험을 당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보면 그것이 마음에 들어오게 되고 내 마음을 사로잡아서 상상력을 불러일으키고 상상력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어느 순간 거기에 사로잡혀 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핸드폰을 통해서 그릇된 것을 보고 있으면 핸드폰을 좀 잠시 끊어버리라고. 그리고 이 인터넷을 사용해서 잘못된 것이 들어오고 있다고 생각하면 좀 그것을 멀리하라고. 그리고 잘못된 영향력을 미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멀리하라고. 이제 그런 권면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말이 맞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가 칠 계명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방법은 사실 적극적으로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칠 계명은 하지 말라는 부정적인 표현으로 되어 있지만 사실 그 뜻을 이루려면 적극적으로 긍정의 법으로 듣고 사랑을 실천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이 관계라는 것이 정원을 가꾸는 것과 같다는 이야기를 제가 종종 드리잖아요. 가꾸지 않으면, 사랑을 주지 않으면 금세 잡초가 피어나고 망가지는 거거든요. 이 틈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그 틈 사이에 무엇인가 끼어들게 되면 다 관계가 소원해집니다. 돈이, 취미가, 친구가 이렇게 남편과 아내 사이에 끼어들게 되면 그때부터 금이 가기 시작하고 시험거리가 될 수 있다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사랑으로 우리 관계를 잘 지켜가는 것, 그게 참 중요합니다. 물론 결혼을 하고 어느 정도 세월이 지나면 누구나 똑같이 경험하는 것이 사랑의 힘이 소진되고 에너지가 떨어지는 겁니다. 이 사랑의 충전이 필요한데 충전이 되지 않아서 이 아내를 사랑하고 싶어도 사랑하는 마음이 잘 안 나오고 남편을 귀히 여기고 싶지만 마음이 잘 동하지 않고 이제 그런다는 이야기들을 가끔 하십니다. 이 배터리를 충전하든 어딘가 좀 갖다 붙여가지고 확 충전이 됐으면 좋겠는데 아 그렇게 되지 않는다고, 이 도, 도대체 사랑의 마음이 충전이 잘 안 된다고 굉장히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때에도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그럼에도 우리가 사랑을 실천할 때 이전과는 조금 더 다른 차원의 사랑을 우리가 배우면서 알게 되면서 그것을 누리면서 살아가게 된다는 점입니다. 이 젊었을 때 누렸던 감정적인 사랑의 차원을 넘어서서 서로 주고받는 그 사랑의 차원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이 생테쥐페리가 그래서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사랑은 서로 마주보는 것이 아니라 함께 같은 것을 바라보는 것이라고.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사랑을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젊었을 때는 서로의 매력을 마주보면서 사랑하는 거죠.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가 마주보기도 하지만 어, 같은 곳을 바라보면서 그리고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더 깊은 사랑의 관계로 우리가 성장해 가는 줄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우리들의 삶은 받는 사랑에서 주는 사랑으로 성장해 가는 과정이고, 아주 연인 간에 나, 누리는 에로스적인 그 사랑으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의 사랑인 아가페의 사랑을 배워가는 그런 과정이거든요. 근데 그것이 자녀의 관계 속에서도 또 부부의 관계 속에서도 일어나는 일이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성적인 사랑으로부터 하나님의 사랑으로 성장해 가는 것이죠. 오늘날 세상은 이 칠 계명을 아주 가볍게 다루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 삶의 이 계명은 절대 가벼운 계명이 아닙니다. 물론 혼인관계를 유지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상황이 있어요. 그래서 성경도 어, 이렇게 보면 사도 바울이 아, 그런 상황이면 이혼하게 하라 이렇게 권면하는 그런 말씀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에는 특별히 그 중독의 문제, 폭력의 가정폭력의 문제, 이제 그런 경우들은 또 상담하시는 분들도 이혼을 하라고 권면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칠 계명의 문제가 이혼의 이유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 그거는 성경이 우리들에게 아주 분명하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 계명들 속에 담긴 우리가 인생의 지혜를 하나하나 생각하면서 주님이 말씀하신 복된 길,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들을 지켜주시는 은혜의 길, 그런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이 이렇게 말씀을 나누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그 귀한 뜻을 저희가 잘 헤아려서 아버지, 저희가 참사랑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께서 부족한 저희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가르쳐 주셔서 아버지 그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관계들을 귀하고 아름답게 지켜가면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